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 고린도전서 11장 17절부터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그냥 읽으면서 아, 여기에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음에 지시하려는 일에 대해서는 나는 여러분을 칭찬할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이 특별히 지금 고린도 교회가 하고 있던 성만찬에 대해서 칭찬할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우리 고린도전서를 지금까지 읽으면서 참 칭찬이 계속되던가요? 아니면 이렇게 좀 혼내는 것이 계속되던가요? 사실은 고린도 교회에 있는 많은 문제를 다루면서 지금까지 줄곧 혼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 와서는 다음에 지시하려는 일에 대해서는 나는 여러분을 칭찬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지금까지 이야기해왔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다. 이것에 대해서는 정말로 내가 너희들을 책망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으로 들려집니다. 성만찬이 그 정도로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모여서 하는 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모여서 하는 일이 성만찬이라는 것 우리가 끝까지 읽으면서 알았는데요. 이 성만찬이 반드시 유익한 것이 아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것이 해로운 일이 될 수 있다. 그것을 꼭 오늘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 참여할 때에 세례받은 사람, 이렇게 성만찬에 참여하도록, 아무리 그것을 미리 경고를 해도 가볍게 우습게 생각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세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성만찬에 참여하기 전에는 나를 살피고, 그리고 참 하나님 앞에 한 주간 동안 준비하고, 우리는 매월 첫째 주일에 성만찬이 있기 때문에 성만찬을 앞두고 스스로 자신을 살피고 준비하는 그런 기간이 꼭 필요하다. 이렇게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그것이 마음에 분명하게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성만찬과 관련한 거예요. 이미 그 1장부터 4장까지 이 고린도 교회 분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성만찬과 관련해서 첫째로 이야기하려는 것이 여러분들 가운데 분열이 있다는 것, 이것에 대해서 먼저 지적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고요. 19절 말씀을 보면, 하기야 여러분들 가운데에서 바르게 사는 사람들이 환히 드러나려면 여러분 가운데 파당도 있어야 할 것입니다. 파당이 좋다는 뜻은 아니고, 그래도 파당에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면, 이게 갈등하고 다툴 때는 시비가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 그 가운데에, 그리고 항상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이러면서 하나 되는 하나됨, 이게 교회가 추구하는 하나됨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됨은 우리 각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까워져 가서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그렇게 하나 되는 그런 하나됨이 되어야 되는데, 만약에 조직폭력배처럼 그렇게 하나가 된다면 그 하나됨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교회 공동체 안에 어떤 때는 분열을 불사하고서라도 참 이렇게 지켜야 될 죽고 사는 문제, 핵심적인 가치가 없는 것이 아니다.
죽고 사는 문제라면 그때는 맞서야 되는 거죠. 근데 죽고 사는 문제 아닐 때는 그냥 당신 뜻대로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여유로움이 공동체 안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분열되어 있는 상태, 갈등 중에 있는 상태, 분쟁 중에 있는 상태를 이야기하잖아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분열되어 있으니 여러분이 한자리에서 모여서 먹어도 그것은 주님의 만찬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갈등과 분열 가운데서 만약에 뭐 성만찬을, 주의 만찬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더 이상 주의 만찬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주의 만찬 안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공동체의 하나됨. 우리가 가족이기 때문에 공동체의 가족됨이다. 이것을 명백하게 선언하는 것이고요. 끝까지 이 지금 그래서 너희들 주의 만찬을 먹을 때 기다려라. 모두가 가족으로서 함께 하나됨을 지키는 의미로 기다려서 함께 먹으라. 이렇게 참 끝을 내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어떤 상징적인 표현으로 성만찬을 나눌 때 우리 끝까지 모든 사람이 잔과 떡을 다 받고 난 뒤에 그때 우리가 만찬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21절 말씀을 보면 먹을 때에 사람마다 제각금 자기 저녁을 먼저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배가 고프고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합니다. 이게 이제 지금 우리가 방법으로 지금 우리가 성만찬 하는 걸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렇게 예수님 당시가 아니죠. 신약교회 그 시절에는 이제 사람들이 뭐 저녁을 이렇게 식사를 이렇게 좀 이렇게 뭐 이렇게 가져오는 거 있잖아요. 조금 조금씩 가져와서 함께 나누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좀 넉넉한 사람은 더 많이 가져오고 가난한 사람들은 가져올 게 없으니까 그냥 어떤 때는 빈손으로 오기도 하고 그랬겠지요. 그런데 뭐 함께 이렇게 음식을 다 모아놓고 나누어 먹는 그런 어떤 참 공동 식사가 있고 난 뒤에 주의 잔과 주의 피를, 빵과 잔을 나누는 그런 의식을 이렇게 간략하게 더해서 이렇게 주의 만찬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제 앞에 있는 그런 시간이 없어진 거죠. 그런데 뭐 자기 거 가져와서 자기가 먹었겠어요? 근데 이 고린도 교회 상황을 보면 이제 끼리끼리 파당이 형성되어 있고 자기 파, 자기 편 이렇게 모이면 그냥 뭐 이렇게 먹고 마시는, 그래서 뭐 이렇게 그 사이에 그렇지 않은 사람들, 이렇게 늦게 오는 사람들은 나눌 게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 같고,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에게 먹고 마실 집이 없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를 멸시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려는 것입니까? 아마 이 파당이 나누어질 때는 부자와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 어떤 경계도 잠파당도 나누어지는, 참 부자로서 가난한 사람들을 멸시하고 무시하는 그런 일도 일어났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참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참 깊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성만찬의 의미가 무엇인지, 주의 만찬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그것을 다시 설명하는 것, 이게 우리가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제정하신 그 내용, 한 달 만에 한 번씩 매달 우리가 살펴보는 바로 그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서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다. 너희들 이것을 행하여서 나를 기념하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참 따라서 지금 저와 여러분이 성만찬을 하고 있는데 26절 말씀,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성만찬에는 네 가지 의미가 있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첫 번째는 주의 죽으심을, 저와 여러분의 죄를 용서하고 덮어주시기 위해서 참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주님의 그 크신 사랑을, 두 번째는 참 오실 때까지 우리의 소망이 이 땅만 바라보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다시 오실 때를 바라보며 죽음 너머를 넘어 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인생이고, 그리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있는데 그것은 주님의 이 크고 놀라운 상상할 수 없는 이 사랑과 내가 사랑받은 존재라는 것과, 그리고 우리는 땅만 바라보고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 이 두 가지를 내가 선포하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라는 것. 근데 이 세 가지잖아요. 거기에 하나를 더해서 바로 그겁니다. 우리는 하나이고 한 가족이고 한 몸이고, 그래서 우리는 한 팀이고 함께 가는 것이다. 이게 성찬에 담겨있는 네 가지 의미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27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합당하지 않게 주의 빵을 먹거나 주님의 잔을 마시는 사람은 주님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어떤 게 합당하지 않은 걸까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성찬에 합당하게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이 네 가지를 내가 기억하고 참 그것을 내 마음속에 새기면서 참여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합당하지 않게 참여한다는 것은 그거죠. 이렇게 우리 분열 가운데, 분쟁 가운데, 미움 가운데에 우리의 특별히 그게 합당하지 않게 참여하는 겁니다. 내가 형제 자매를 향한 어떤 참 불편한 마음이 있고 미움이 있고, 그렇다면 참 용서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주의 성찬을 앞두고 무엇보다도 먼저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해소하는, 내가 내 형제를 용서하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우리 주기도문 암송할 때 나오잖아요. 우리가 우리 죄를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 용서해 준 것처럼 나에게 참 죄 지은 사람 용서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잖아요.
참 그겁니다. 그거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서 내 속에 이 미움이나 분노나 증오나 이런 것들 가지고 내가 참 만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와 같은 모습들 회개하고 내려놓고 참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키는 가운데에 이렇게 성만찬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참 막힌 담을 허무는 십자가의 진정한 의미다. 십자가를 다시 한번 담는 거잖아요. 내가 그 어마어마한 엄청난 사랑을 받아서 용서받은 사람이 된 것처럼 내 형제 자매가 나에게 좀 잘못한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랑으로 1만 달란트 탕감받은 사람으로 100달란트 나에게 참 죄지은 사람을 용서해주는, 여러분 이것이 있어야 내가 합당하게 참 성만찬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각 사람은 자기를 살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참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셔야 되는 겁니다. 참 우리 29절과 30절은 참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주님의 몸을 분별함이 없이 먹고 마시는 사람은 자기에게 내릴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십자가를 거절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주님의 사랑을 멸시하는 것 아닌가요? 그러니까 참 이 십자가가 내가 받아야 될 심판을 덮어주는 건데, 이게 주님의 몸과 피를 그냥 가볍게 받는 것, 이것은 참 자기에게 내릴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고, 이 때문에 여러분들 가운데는 몸이 약한 사람, 병든 사람, 죽은 사람 적지 않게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이건 뭐 크게 그냥 인간적으로 생각해도 틀림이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겪는 많은 질병들이 원인이 없지 않아요? 긴장과 스트레스에서 많은 질병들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을 미워해 보세요. 그러면 참 내 면역력 급격하게 떨어지고 그냥 멀쩡한, 뭐 다른 사람은 멀쩡해도 참 내가 감염되고 참 병에 걸리고 이런 일 많이 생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을 보면요, 단지 그 정도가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징계까지 더해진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미움, 하나됨을 깨트리는 것. 여러분, 나 자신을 위해서 내려놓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내 안에 있는 그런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을 하나님 앞에 다시 이렇게 새롭게 하는, 그것을 내려놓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살피면 심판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징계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영역에서 특히 이 성만찬과 관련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다 혼내다가 이것만큼은 칭찬하지 못하겠다. 이게 정말로 중요하다.
너희들을 위해서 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매달 한 번씩 있는 이 성만찬, 정말 하나님 앞에서 유익하도록 우리 모두가 참 성만찬에 참여하고 하나님께서 성만찬에 담아두신 그 신비한 은총과 은혜를 경험하고 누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참 질병으로부터 자유케 되는 그런 은총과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되도록, 그리고 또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저와 여러분 함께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의 응답에 잠깐 기도하고 개인기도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성만찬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것을 가볍게 대하고 또 이것을 우습게 여기고 또 이것을 장난거리로 삼고 참 그런 경우가 참 없지 않음을 인해서 하나님 앞에 참 죄송한 마음을 갖습니다. 하나님, 저희 다운교회를 참 복되게 해주셔서 우리 교회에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성만찬의 참 의미가 깊이 새겨져서 매달 첫째 주일 성만찬이 있을 때 그 한 주간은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살펴보고 특별히 내가 미워하고 여전히 용서하지 못하고 심하게는 그것을 넘어서 참 파당을 짓고 갈등하고 분열하고 다투는 일이 있으면 아버지 하나님, 참 이 성만찬을 계기로 모든 것이 참 해소되어지고 우리가 서로 참 화목하고 하나됨을 지켜나가는 그런 은총과 은혜가 늘 풍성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한 가족으로서 한 팀으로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것을 새롭게 붙잡는 그런 은총의 주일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기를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성만찬 안에 담겨있는 신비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늘 흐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마음의 아픔과 상처로 고통당하는 분들이 하나님 아버지 성만찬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깨끗하게 고침을 받는 기적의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영혼의 질병, 죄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이 죄로부터 자유케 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펼쳐주시고 허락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생명의 삶 낮클래스가 오늘 첫날로 시작이 됩니다. 함께하는 우리 VIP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은총이 흐르는 시간, 그리고 악한 악령들이 전혀 틈타지 못하고 방해하지 못하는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저녁에도 생명의 삶 둘째 시간이 펼쳐지는데 우리 생명의 삶 클래스는 한 영혼이 살아나고 구원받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리고 또 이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참 탄탄한 말씀의 기본과 기초가 형성되는 그런 시간으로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우리 교회가 말씀이 흥왕하여지고 말씀의 기초 위에 세워진 그런 교회로 주님께서 우리 다운교회를 축복하는 통로로 삼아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 외에도 여러 과목들이 아버지 하나님 오픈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삶공부 시간 시간마다 성령의 말씀에 폭포수 같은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고 강사님들을 복되게 해주셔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새 힘을 부어주셔서 기쁨으로 아버지 하나님 섬기고 함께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소원합니다. 우리 준비하고 섬기는 목회자 세미나가 우리에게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시고 복 주시고 우리를 성장하게 해나가시는 천국 잔치를 먼저 선취해서 여기에서 연습하고 여기에서 미리 경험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아버지 하나님 누리는 그런 은혜의 잔치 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아멘.